자, 십구 번 자바 알고리즘 실행 결과 맞추기 코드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코드를 제가 어, 이클립스 에디터에다가 그대로 복사를 떠놨고요. 자, 한 줄씩 한번 디버깅을 해 볼게요. 처음에 어, 메인 함수 쪽으로 진입을 하게 되겠죠. 보면은 어, 정수 자료형, 우리가 int라고 하는 자료형이 있는데 어, 얘는 이제 원래 integer의 줄임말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정수 자료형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그래서 어, 정수 타입을 저장시킬 수 있는 변수로 씨엔티라는 변수 선언했고요. 영으로 초기화했습니다. 어, t라고 하는 변수도 선언을 해서 영으로 초기화했고요. s라는 변수는 선언만 해놨어요. 자, 그 다음에 어, 테스트라고 하는 배열을 이제 정수 타입으로 선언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인덱스 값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영 번부터 출발하죠. 네. 그래서 여기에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해서 다섯 개의 배열이 만들어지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new라고 하는 키워드가 어, 생성한다 이런 뜻이죠. 만든다. 네. 이렇게 뜻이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다섯 칸을 만드는 거죠. 다섯 칸 생성을 한 겁니다. 자, 다음 줄을 보면은 또 배열을 또 만들라고 했어요. 에이알알이라고 하는 배열명으로 해서 여기다가 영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까지 해서 이렇게 해서 열 개의 배열을 생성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줄에 이제 보게 되면은 반복문을 만나게 되는데 i라는 변수는 영으로 초기화를 시켰어요. 그래서 언제까지 반복을 돌라고 지시했냐면 십보다 작을 때까지는 반복 사이클을 수행해라 이 뜻이죠. 그래서 매 반복 사이클을 진행할 때마다 i 값은 일씩 증가하는 구조로 i 플러스 플러스라고 표시가 됐습니다. 자, 일단 조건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겠죠. 봤는데 에이알알에 영 번지로 진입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i 값 영이죠. 그러면 여기에 이렇게 영이 저장이 될 거고요. s라고 하는 변수에는 어떤 걸 저장하라 그랬냐면 정수 자료형인 int가 지금 괄호 이렇게 씌워져 있는데, 자, 이게 뭔 뜻이냐면 어, 타입 캐스팅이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Type cast, 형변환, 강제 형변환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예. 그래서 원래는 뭐 이제 이 실수값으로 원래 동작이 돼야 되는 그런 구조의 함수인데, 얘를 이제 어, 계산을 수행을 하는 그, 그 과정이나 또는 그 결과에서 이거를 강제로 어, 정수 타입으로 바꿔주겠다 이 뜻입니다.
정수 형태로 변환을 해라. 네, 이 뜻으로 해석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어, Math 클래스라는 게 이제 존재하거든요. 네, 얘는 클래스예요. 네, Math라고 하는 클래스입니다. 여기 안에 수학과 관련된 어떤 함수나 뭐 그런 클래스들이 뭔가 담겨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접근해서, 어, 왜냐하면 점이라는 키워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접근한다는 얘기입니다. 접근해서 어, 파워라고 하는 기능을 사용하겠다 이 뜻이죠. 음, 의미를 해석하면 얘가 이제 거듭제곱입니다. 원래. 네, 거듭제곱 함수가 되는 거죠. 어, 보통 원래 이제 그 엑셀에도 원래 존재합니다. 파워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full name으로 이렇게 쓰는데, 어, 이제 그 단어를 줄여서 자바에서는 표준으로 파워라는 함수가 표준으로 쓰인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음, i의 값은 현재 지금 영이죠. 영의 이 승이 되는 겁니다, 이게. 예, 그래서 영의 이 승을 계산하면은 당연히 영이 되겠죠. 그래서 s의 변수에 저장되는 거는 영이 저장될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다음 줄로 보게 되면요, t라고 하는 변수에다가 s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라 그랬어요. S 나누기 십을 한, 어, 나머지 값을, 어, t에다가 저장해라 이 뜻이죠. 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어, s라고 하는 것은 영이죠. 네, 그러면 우리가 나머지를 원래 계산하는 게, 어, 보통 영어 단어로 모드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게 엑셀에 이제 모드 함수가 나머지 구하는 함수인데, 얘를 저는 편의상 쓸게요. 네, 그래서 영, 십 이렇게 하면은 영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게 되겠죠. 영이 나옵니다. 네, 그래서 t라고 하는 변수에는 영이 저장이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try catch문이라고 하는 게 이제 등장을 하는데, 어, 이 부분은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어, 만약에 try 부분이, 예, 정상 동작을 하면, 예, 그대로 catch는 점프합니다. 네. 근데 만약에, 어, 만약에 try 부분이, 어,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어떻게 되냐? 캐치 부분이 수행이 됩니다. 네, 이거를 이제 우리가 보통 예외 처리라고 보통 얘기하거든요. 예, 보통 예외 처리 구간 문법이라고 얘기하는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봤을 때 배열에 테스트죠. 여기에 영 번지입니다. 그러면 여기 영 번지에다가 어, i 값을 저장하라고 했으니까 영이 저장이 되겠네요. 네. 정상적으로 지금 처리가 됐죠? 네. 그러면은 당연히 catch 부분은 건너뛰어야겠죠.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i가 일 증가하게 되면서 여기가 일이 되고요. 십보다 작으니까 조건 맞죠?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또 다시 에이알알 배열에 접근해서 영 번지에다가 이번에는 i 값을 또 저장하니까 일, 이 저장이 될 거고요. 자, 여기에 s 부분에 뭐라 그랬냐면은, 어, 또 거듭제곱 함수를 이제 사용한 거죠. 그래서 일에 이 승이 됩니다. 네, 그러면은 당연히 일 곱하기 일이 되니까 얘는 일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또 t라고 하는 변수에, 어, 여기다가, 어, 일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은 mod 함수 썼을 때 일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이니까 나머지는 일이 나옵니다. 네, 그러면은 t라고 하는 자리가 일로 바뀌게 되겠죠. 자, try catch문을 만났습니다. 먼저 try 부분으로 접근해서 한번 검토해 봐야죠. 자, 테스트라고 하는 것의 배열에서 일 번지니까 여기에 접근한 거죠. 여기다가 i를 저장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일이 저장이 되겠죠. 자, 정상적으로, 어, 처리가 됐으니까 catch는 건너뛰어야겠죠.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자, 이번에는 여기에, 어, i 부분이 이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은 십보다 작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그러면은 에이알알 부분에 또 접근을 해서, 어, 이번에는 일 번지에 접근을 합니다. 거기다가 i 값 이를 저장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 이가 저장이 될 거고요. 자, s라고 하는 변수에는, 어, 뭘 저장하라 그랬냐면은 거듭제곱으로 해서 이의 이 승을 계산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이 곱하기 이니까 사가 되겠죠. 네, 그렇게 해서 s 변수에 사로 바뀌게 될 것이고, 자, t라고 하는 변수에는, 어, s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이니까 mod 함수를 저는 편의상 쓸게요. 그러면 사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으로 나머지는 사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여기다가, 어, t에다가 네, 사가 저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어, 또 밑으로 내려가서 보면은 try문을 만나게 되는데, 자, 일단 검토해 봐야겠죠. 테스트에 사 번지가 됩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여기에 접근을 하게 되겠죠. 네, 그래서 여기다가 i 값 이를 저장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정상적으로 처리가 됐으니까 catch는 건너뛰어야겠죠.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i가 이번에는 일 증가하게 되니까 여기는 삼이 되겠죠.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에이알알에 이번에는 어, 사 번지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음, 여기가 되겠죠. 여기에다가 어, 삼이라고 하는 걸 저장을 시켰네요. 자, 그 다음 줄에 봤더니 s라고 하는 변수에는 거듭제곱 계산을 해서 저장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삼의 이 승이니까 삼 곱하기 삼을 해서 구가 되겠죠. 네, 그럼 그 구라고 하는 값이 s에 저장이 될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t라고 하는 변수에는 네, 여기 나온 대로 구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해라 이 뜻이죠. 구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보면 어, 구가 나옵니다. 네, 그렇게 해서 t라고 하는 변수는 구가 될 것이고요. 자, try문을 만났습니다. 자, 그래서 테스트에 어, 이번에는 구 번지로 접근하라 그랬는데 구 번지는 존재하지 않죠. 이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잘못된 접근을 한 거기 때문에 네, 여기 catch문으로 빠져야 됩니다. 예외 상황이 발생이 된 거죠. 그래서 어, 예외 상황에 발생된 이 catch문 안에 씨엔티 플러스 플러스를 실행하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CNT 값은 영 더하기 일을 해서 일로 바뀌게 되겠죠. 자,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i가 사가 됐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에이알알에 어, 이번에는 여기 구 번지가 됩니다. 여기다가 어, i 값을 저장하라고 했으니까 사가 저장이 될 거고요. 자, s라고 하는 변수에는 어, 거듭제곱을 계산하라고 그랬으니까 사의 이 승이 됩니다. 그래서 사 곱하기 사 그러면은 십육이 되겠죠. 그래서 s는 십육으로 바뀌게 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t라고 하는 변수에는 십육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는 거니까 모드 함수로 계산하면은 십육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으로 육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t라는 변수에 육이 저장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ry문을 만났습니다. 접근을 한번 해볼게요. 테스트 부분에 육 번지라고 얘기했는데 육 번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잘못된 접근을 한 거죠. 그럼 catch로 빠지게 되니까 CNT 하나 증가해서 어, 이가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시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i가 일 증가하게 되니까 오가 되겠죠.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에이알알 배열의 육 번지에다가 i 값을 저장하라 그랬으니까 오가 저장이 되겠죠. s라고 하는 변수에는 거듭제곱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오의 이 승이 계산이 돼서 오 곱하기 오가 돼서 이십오가 저장이 될 겁니다. 그럼 여기에 이십오로 바뀌게 되고요. 자, t라고 하는 변수는 정확히 이십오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이죠. 그러면은 모드 함수 했을 때 이십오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으로 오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t 값은 오가 되고요. 자, try 문을 만나게 됩니다. 어, 배열에 접근을 하려고 하고 봤더니 테스트에 이번에는 오 번지 값에 저-, 접근하라 그랬는데 오 번지는 존재하지 않죠. 그러니까 잘못된 처리를 한 거니까 예외 처리 구간 캐치로 빠집니다. 그래서, 어, 씨엔티 값은 삼이 될 거고요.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i가 또 일 증가해서 육이 되겠죠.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에이알알의 배열에 접근하게 되면은 당연히 오 번지에 접근을 하게 될 거고요. 여기다가 i 값 저장하라 그랬으니까 육이 저장이 되겠네요. 자, s라고 하는 변수에는 거듭제곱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육의 이 승이 됩니다. 그래서 육 곱하기 육 해서 삼십육이 되겠죠. 그러면은 삼십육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 t라고 하는 변수에는 여기서 삼십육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는 거니까 삼십육 나누기 십 나머지 값 계산하면 육이 됩니다. 그래서 t라는 값은 육으로 바뀌게 될 것이고요. try문을 만났습니다. 테스트 배열에 접근하려고 봤더니 육 번지를 접근하라 그랬는데 존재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예외 처리 구간 캐치로 빠지게 돼서 씨엔티 값은 사가 됐습니다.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i가 일 증가해서 칠이 되겠죠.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에이알알 부분의 배열에서 이번에는 육 번지에 접근하라 그랬습니다. 그럼 여기다가 i 값을 저장하게 되니까 여기에 칠로 바뀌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S 부분 처리할 건데 여기에서 거듭 제곱을 계산하라 했으니까 칠의 이 승이 됩니다. 그러면 칠 곱하기 칠에서 사십구가 되겠죠. 그래서 사십구로 바뀌게 될 것이고, t라고 하는 변수에는 어, 나머지 값 구하는 걸로 사십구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니까 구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구로 바뀌게 될 것이고, try 부분을 만났습니다. 자, 그러면은 테스트 배열의 구 번지, 근데 역시 어, 존재하지가 않죠. 그러니까 예외 처리 구간, 그래서 캐치로 빠져서 씨엔티를 일 증가시키니까 오가 됩니다. 중괄호 타고 다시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는 i가 팔이 됐습니다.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에이알알에 정확히 구 번지 값에 접근을 해서 i를 저장하라 했으니까 팔이 여기에 저장이 되겠죠. s라고 하는 변수에는 거듭제곱을 계산하라 그랬으니까 여기에서 팔의 이 승이 됩니다. 그래서 팔 곱하기 팔 해서 육십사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라고 하는 변수는 육십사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육십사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구해보면 사가 나옵니다. 그러면 t 자리에 사가 저장이 될 거고요. 자, try문을 만났습니다. 배열 접근을 해보면은 테스트의 사 번지죠. 그러니까 여기 자리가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i 값을 저장하라 그랬으니까 팔이 저장이 되겠네요. 자, 이번엔 정상적으로 수행했으니까 당연히 다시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가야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i 값은 구가 됐습니다. 조건 맞으니까 안으로 진입할 수 있죠. 자, 에이알알에 이번에는 사 번지가 됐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접근을 해서 i 값을 저장하라고 했으니까 구가 저장이 되겠네요. s라고 하는 구간에서는 어, 거듭제곱을 계산하라고 했으니까 구의 이 승이 됩니다. 그래서 구 곱하기 구에서 팔십일이 되겠죠. 그러면은 여기에 팔십일로 변하게 될 것이고요. t라고 하는 변수에는 나머지 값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정확히 팔십일 나누기 십을 한 나머지 값을 해서 나머지가 일이 나옵니다. 그럼 t 값은 일로 바뀌게 될 거고요. try문을 만나게 되니까 배열에 접근해야겠죠. 테스트에 어, 정확히 일 번지에 접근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i 값 저장하라 했으니까 구가 여기에 저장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시 또 어, 중괄호 타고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도 i가 증가해서 십이 되겠죠. 자, 이제는 조건을 어, 벗어났기 때문에 반복문 탈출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가장 마지막 구간인 출력 부분, 그래서 시스템 클래스의 어, 아웃 클래스 안에 println이라고 하는 출력 함수를 수행해라 이거죠. 그래서 출력을 해야 될 대상은 cnt 값을 출력하는 거니까 오가 어, 최종 결과로 출력이 되게 됩니다. 자, 실제로 실행을 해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출력값 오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래서 어, 알고리즘 사이클을 어, 잘 흐름을 정리해 두셔서 예외 처리 구간이 어떤 식으로 동작이 되는 건지를 잘 파악을 해 두시면 충분히 맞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처음부터 마지막 사이클까지 다 디버깅을 해서 꼭 분석하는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